자, 오늘은 달리기 한번 뜁니다. 오백 미터 뛰는지 뛰는 데까지 합니다. 한 오 킬로미터 뛰려나 모르겠다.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한 바퀴 한 칠 킬로미터 뛰.
칠 킬로미터 지났습니다. 칼로리 소모량 칠백사십이 킬로칼로리. 심박수 분당 백오십육 회.
칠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걷고 오 킬로미터 맨발 뛰기 하였습니다. 아유, 마무리. 아, 숨고르기 하고 있습니다. 아, 자, 오늘도 계족산 맨발걷기 잠깐 왔습니다. 지난번보다 훨씬 더 땅이 굳어가지고 구들구들하고 간간히 저렇게 있는 데가 그 맨발 걷기 하고 온 사람들은 엄청 많네요. 일요일 날이라 그런지. 인증하는 데까지 왔습니다. 황토길 인증. 여기는 꼬들꼬들한 게 좋습니다. 오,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. 맨발 걷기 하는 사람. 술 한잔 하고 와서 쟀더니 백십삼, 육십오, 육십사 이렇게 나왔어요. 이럴 때는 아침에 높더라고요. 술 먹을 때는 얕고 아침에는 높고. 내일 가봐야지 합니다. 예.